아, 이렇게 편안하게 이게 해설 강의하는 것도 간만이네요. 화투. 표는 물 100g에 용질 A하고 B를 녹인 수용액인데, 우리가 끓는 점 나왔죠? 음, <laughs> 봐요. 우리가 끓는 점 변화가 중요한데, 첫 번째 물은 기존의 끓는 점이 100도씨거든? 그러면 우리가 끓는 점 변화는 N은 0.15, N은 0.03. 두배더 많은 거야. 그러면 그때 끓는 점 온도 변화는, 뭐 상수에다가 몰랄 농도 곱하는 건데. 이 상수 k 값은 용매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지 않니? 그럼 똑같은 물이니까 얘는 무시해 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 온도 변화가 바로 몰랄 농도거든. 근데 몰랄 농도는 음. 응, 물의 질량 분에 다음에 용질의 몰수와 한계가돼 있잖아. 그렇지? 그런데 애나 애나 물은 똑같이 100g 맞춰 놓은 거야. 됐어? 요 아, 따라서 뭐야? 온도 변화가 이들의 몰수와 한계돼 있다니까? 그럼 온도 변화는 몇대 몇이야? 1대2자여 그럼 몰수의 상대 값도 1대 2인 거야. A 하나가 3A니까 A 분자량 상대 값을 3이라 하면 B 두 개가 2니까 B의 분자량 상대 값은 1 대, 1대 버리는 거죠, 뭐. 기억. 용질의 양은, 어, 용질의 몰수겠죠? 몰. 1, 1대 2니까 나가가 보다 두배더 크다가 맞고. 분자량 비는 이렇게 나왔지. 3대 1. 3대 2가 아니여. 세 번째 디귿다 나를 섞어버렸다니까. 그러면 끓는 점 온도 변화는 잡아요. 온도 변화는 결국엔 K는 일정하니까 몰랄농도가 한계 되있거든 그럼 몰랄농도는 물의 질량과 용질의 몰수요. 자 그럼 용질 몰수요가 먼저 퍼스트 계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의 전체 질량 증가효과 세컨드로 계산하면 되거든. 그럼 일단 A때문에 0.15 올라가. 디귿보 여기서 풀게요. 그럼 A때문에 0.15 올라가. 다음에 똑같이 B 때문에 0.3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두 개를 섞어버리면, 요거는 물 100g, 물 100g인데 두개 섞으면 물이 몇 g 돼? 200g 되잖아. 그럼 물의 양이 몇 배가 돼? 두 배가 되는 거지 뭐. 따라서 요 값이 바로, 그렇죠. 끓는 점 변화. 됐니? 그러면 딱 봐도 0.3만큼 올라가겠어? 아니잖아. 0.45를 2로 나눴으니까 땡. 높다가 아니죠. 저거보다 낮죠. 그래서 기억 하나만 맞는 거야. 됐지? 응. 음. 예. 다음 넘어갑시다. 에이? 어쨌든 끓는 전 변화 나오게 되면, 식 한번 머리 생각해 보시고, 나머지 다 치우고, 결국은 이게 비례냐, 반비례냐, 그런 식으로 푸시면은 돼. 음. 12번 헬스의 법칙. 결국 뭐, 보면 알겠지만, 요세 가지 식 가지고 요걸 만들라는 거잖아, X 구하라는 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C2H2 찾아. 몇 번째 식에 있어? 세 번째 식 밖에는 없지, 그렇지? 그런데 화살표 서로 반대 방향이 있으니까 빼주는 거지, 뭐 마이너스. 그런데 n은 1인데 내가 원하는 건 2야. 따라서 2 곱해서 빼주면 되는 거고. 다음에 산소 찾아 어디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그럼 누굴 써야 되는지 모르지. 그러면 패스하는 거고. CO2 찾아 CO2면 요식 밖에는 없지. 그럼 무조건 써야지. 똑같이 화살표 오른쪽이니까 n은 더해주는 거야. 그런데 a는 1인데 내가 원하는 건 4니까 어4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지 뭐. 됐지? 다음에 h 2 액체 찾아 어디 있어. 여기 50밖에 없지. 무조건 20 써야 되겠네. 화살표 오른쪽에 있으니까 애도 더하는 거지. 그런데 a는 2고. 어? 애도 2네. 그냥 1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지. 끝. 더 이상 검사 안 해도 괜찮아. 으응. 그러면 x는 뭐야? a 더하기 4b 마이너스 20. a 더하기 4b 마이너스 20. 그렇지? 2번 되는 거죠. 그래서 해수법칙. 화학식 나왔을 때 화학식을 조립해가지고 뭔가 구하는 거. 그러니까 이 물질이 어디에 있지? 그냥 찾는 방식으로 가시면 된다. 알겠지? 음. 다음 갑니다. 음. 네, 1 3 번가요. 뭐 개념적인 거죠. 뭐 이거는 아첫 번째는 열을 방출한대요. 그럼 열을 방출하면 발열 과정이죠. 뭐. 그러면 이 이게 엔탈피 그린 거거든? 발열이면. 냉매는 엔탈피 값이 그렇지 감소하는 거지 뭐. 감소. 다음에 증발기. 아, 여기는 지가 이제 증발되는 건가 봐. 음. 응. 그 지가 기화가 된대. 그럼 기화 된다는 건 에너지가 올라가는 과정이잖아. 액체가 기체로. 따라서 이 경우에는 열을 방출하는 거야, 흡수하는 거야? 오케이. 흡수. 따라서 감소 흡수 찾으면 되니까 감소 흡수다. 4번 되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뭐 발열 흡주이 가장 기본 묻는 겁니다. 음. 응. 다음 넘어갈게요. 일단. 야, 심막쓴게 뭐 없어서 지우개도 별로 없다, 야. 어. 경기도가 좀 시험이 쉬웠나보다. 정말로 쉬워가지고. 아, 14번 가요. 응. 야, 생성열 가지고 뭔가를 뭐, 이렇게 에너지 구하라는 거거든. 생성열은 첫 번째 정의가 뭐야? 이거 일몰 만들 때. 무엇으로부터? 안정한 호동소 물질로부터. 따라서 이거 일몰 만들 때 열을 생성열이라 하는데, 아, 봐봐. 이 반응에 엔탈피 구하라고 돼 있어. 야, 우리 생성열 가지고 구하는 거 한번 해볼까? 생성열이라는 건 화살표가 원소로부터 애 만드는 거야. 애 만들고, 애 만들고, 그치? 자, 몇몰 만들 때, 일몰 만들 때. 그런데, 요걸 구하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해스법칙에 따라서 다른 경로로 애를 구할 수 있거든? 그럼, 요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지 뭐. 따라서 반응물의 생성열은 빼고, 화살표 반대니까. 애도 빼고, 애는 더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얘들은 안정한 호원소 물질이기 때문에 생성열 자체가 얼마야? 그럼 0 떨어지잖니. 0. 그럼 이것만 더해주면 되는 거네. 그런데 우리가 생성열이라는 건 1몰 만들 때열인데 애는 얼마야? 2몰 만들었잖아. 따라서 이 녀석의 엔탈피 값은 얼마? 마이너스 2, 4, 2, 2 곱하기 2. 애는 2몰 만들었으니까. 따라서 4, 8, 4 찾아주시면 돼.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어, 발열 반응. 떨어진다. H2O가 밑에 있겠네. 그래서 484하고 484, 484인데 H2O 가스가 밑에 있는 거. 그렇죠. 요거 찾으시면 되겠네요. 답은 3번 됩니다. 뭐, 그냥 뭐, 이 자체가 생성열 정의죠. 뭐, 그렇게 해도 괜찮건. 다음 넘어갈게요. 15번 갑니다. 네. 자, 물더보그다에 서로 다른 질량의 어 물의 질량은 똑같네요. 물의 질량은 같거든. 그런데 다른 질량의 A가 녹아 있어. 그리고 증기압력 나온 거야. 우리가 증기 압력 내림은 원래 물의 증기압력에 용질의 몰분율 곱하면 되고 현재 증기압력은 순수한 물의 증기압력에 용매의 몰분율 곱하면 되잖아. <laughs> 그렇지? 근데 여기 물의 몰 분율 나왔네 뭐아 물의 몰 분율에 원래 증기압력 곱한 게현아 물만의 증기압력 순수한 물의 증기압력 곱한 게 증기압력이니까 근데 뭐이 녀석은 온도에 따라 변하는데 온도가 일정하거든 항상 일정이잖아 그렇지? 따라서 증기압력은 몰 분율에 비례지 뭐 그럼 기역은 금방 구하겠다 몇배 됐니? 47분의 45배 됐잖아, 그렇지? 따라서 기역은 얼마? 음 여기 여기 났을까? 95 곱하기 90, 95분의 94 여기에다가 47분에 45배 해주면 되는 거예요. 숫자 예쁘게 떨어지게 돼 있네요. 요게 딱 2로 해서 그렇죠? 음. 그러면 계산하면 이것도 5로 나뉘어지니 혹시 어5945 515 5945 됐네요. 그럼 19분에 2918 떨어지겠네. 기억 19분에 18 맞네요. 그치? 수용액에 녹아있는 A의 질량은 나가 가보다 누가 누가 더 크냐 했어요. 이게. 물은, 예, 이는 뭐, 크냐, 작냐, 물었으니까. 기억은 너무 쉽지, 뭐. 야, 증기압력이 얘가 더 낮잖아. 더 많이 떨어진 거거든. 왜? 더 많이 넣었으니까. 물의 양은 똑같거든. 물의 양은 똑같은데, 더, 그럼 물의 양이 똑같은데, 더 많은 용질을 넣어야지 증기압력이 더 낮을 거 아니야. 따라서, 가에 더 많은 용질 A가 녹아 있는 거야. 그래서, 나가 가보다 크다는 아닌 거지, 뭐. 됐죠? 야, 원래 순수한 증기압력 구하래. 여기 대입만 하면 돼. 여기에다가, p0 곱한 게 이거니까 요 식만 풀면 되는 것이고. <laughs> 그렇 그럼 요거 여기씩씩 나뉘어서 n은 뭐2 e 떨어지잖아요. 그렇지? 그럼 p0는 얼마 넘기면 2분의 95a. 2분의 95a. 맞죠. 그래서 답은 니언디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 기억 보기를 없애고 만약에 이걸 기억 니언에서 디까지 만들게 되면 용질의 몰수가 몇대 몇이냐 이런 것도 물어볼 수있겠죠 네, 그래요. 예, 그거는, 그 때, 그 문제들이 몇개 있으니까, 그때 풀도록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거는 16번 갑니다. 16번. 어, 서로 다른 농도의 A 수용액에서, 뭐, 혼합 어쩌고저쩌고, 불라불라 나왔는데, 액매질에서 푸셔도 괜찮고, 또는, 뭐, 보기를 쓱 봤을 때, 뭐, 질문이 몇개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용질에 포커스 맞춰서, 용질이 가각 얼마 있는지, 그거 막, 그거 가지고 푸셔도 괜찮아요. A의 화학식량은 40이니까 이거부터 한번 해결해보자고. 뭐 이거 금방 하잖아, 이제 우리가. 1몰날이라는 건 1몰이 있다는 거지. 요거 먼저 체크해보자고. 해놓 그럼 1몰이면 몇 그램이야? 분자량이 40이니까. 그럼 너 40g이 있는 거야. 오케이? 물몇 그램 기준에? 1000g에. 그럼 뭐지? 요물 1000g, 용질 40이니까 용액 1040g에 이 녀석이 40g 또는 1몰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비교하는 거죠. 몇배 됐어? 1 0 4 2 5 2니까몇배 차이지? 20, 아, 20배 차이 되네. 어, 20분의 1배가 됐잖니. 20분의 1배. 그럼 여기 몰수도 얼마 쓸까? 응, 너 20분의 1 /20 몰. 20분의 1 /20 몰. 20분의 1 /20 몰은 얼마야? 0.05 몰. 에 A가 있는 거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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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농도 곱하기 부피하면 그렇지, 몰수 나오잖아. 이때 부피는 리터로 0.1 곱하면 어, 여기도 0 0 5몰의 A가 있는 거야. 0 0 5몰의 A. 그러면 거기에 물 추가했으니까 합치면 여기 몇 몰이 있어? 0 1몰의 A가 있는 거야. 퍼센트네. 얼마 나왔어? 어, 화학식량 42니까 너 4g 있는 거야, 4g. 됐죠? 자, 그리고 물의 질량만 하면 X는 금방 구할 수 있겠네. 그럼 물의 질량 할까요? 어, 여기는 물 1000g이면 40이거든? 그거 20분의 1 하면 돼. 그럼 여기에 물 얼마 있어? 1000에다가 20 나누면. 5인가? 50인가? 그렇지. 따라서 여기는 물이 50g 있는 거야. 어이, 물 50g. 그 다음에, A는, 똑같이 A는 0 0 5몰이니까 2g이 있거든. A가 2g이 있거든. 용질이. 자, 부피 나왔고 밀도 나왔으니까 전체는 얼마? 두개곱해버리면 어, 102g이잖아. 102g 중에서 a가 2g이니까 여기는 물은 100g 이 있는 거야. 그럼 거기에 46g 더 추가했거든. 그럼 퍼센트 x구 해요. x는 전체 질량 50 더하기 100 더하기 4 6 하면 얼마 나오지? 아 전체 질량 그냥 더 하면 되겠구나. 내가 지금 뭐한 거니? 물 필요 없는데. 아이 괜히 물구 했다야. 그지 우리 가 물도 필요 없는데. 이건 4g 이니까. 이 녀석은 4g 이니까. 곱하기 100. 뻘짓 했네, 뻘짓. 52에다가 요거 102더 하세요. 그럼 102, 102, 52. 아, 밑에 하자. 더 세면 안 된다. 52, 추가 46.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네. 그쵸? 그러면, 계산하면, 어, 요거 4니까 50 떨어지고, 100이고, 200 나오니? 위에 400이고, 그래서 2% 나오나? 그쵸? 맞겠죠, 뭐. 기억, 아, 기억 물어봤네. 에이, 식장 둘 걸. 어쨌든 물 1000g을 20분에 1배하면 물의 질량 나오는 거야. 따라서 50g 맞고, 나에 녹아있는 A의 양은 0 0 5몰이 맞고, 그렇죠다 맞네요, 뭐, 기니디. 그래서 우리가 그 농도 정의 가지고, 뭐, 식도 필요 없죠. 사실 그 농도 화투에서 농도 등등 계산할 때 복잡한 식 같은 거 쓰는 거 하도 없어. 몇몇 친구들 그거 외워가지고 대입하는데, 야, 그것만 해서 풀당가큰거다 쳐. 그리고 이렇게 정의 가지고 푸는 게, 뭐, 별로 속도 차이도 안 나. 더 빨라. 어, 떨 때는. 아, 잔소리 그만해야지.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응. 치우자 샤. 17번이네요. 어, 삼투합이네. 이게, 이게 문장이 길어서 좀 잘랐어요. 문제 조금 봐, 봐야겠다. 유 자간에 A가 W그램 녹아있대요. 계속 그 100ml. W그램 녹아있는 100ml네. 물 100g, 100ml를 넣고, 음, 그래서 높이 차가 발생했는데 다시 외부 압력 줘서 높이 차 똑같이 했다는 거 보니까 이 외부 압력이죠. 이 외부 압력이 바로 그렇지 삼투압이죠. 삼투압은 반트에 따라서 CRT라고 쓰는 거지 뭐. 쭉 보니까 온도 안 변했거든. R은 상수고 따라서 이 박연 녀석이 바로 몰 농도가 되는 거야. 엄밀히 말하면 몰 농도 차이 값이지. 좌우의 몰 농도 차이값그렇죠 그걸 A 대신에 똑같이 BW그람 아 A도 W그람 B도 W그람 같은 질량 준걸 보니까 분자량이나 몰수 이런 거 비교하라고 할 거야 그래서 자 보니까 음. 자 아, 이게 삼투압이거든 삼투압은 몰농도 CRT인데 RT 지워져 근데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에 해당하거든 그런데 에도 용도가 있는 B로 해서 똑같이 1 0 0 m l 뭐 했겠죠 뭐 아마도 그렇지? 음, 같은 실험을 했으니까 그럼 수용액의 부피는 같거든. 그럼 몰농도비는 2대 3. 그럼 수용액의 부피가 같으면 몰수도 2대 3 떨어지겠지 뭐. 몰수가 2대 3. A, 2, e, B, 3. 그런데 질량이 Wg으로 갔대. 그러면 분자량비는 몇 대면 몇 나와야 돼? 3대 2 나오면 되는 것이 뭐. 그렇죠? 그래서 니은. A하고 B의 분자량비는 3대 2다가 맞고. H가 0일 때. 아, 요때 얘기하는 거네. 그렇죠? 높이차가 없을 때 또는 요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때 몰 농도는? 이거 묻는 거죠, 3투합 2대3. 따라서 B가 A보다 크다도 맞는 거지, 뭐. 그렇지 B도 나오네, 2대3이라고. 요거 물는게 기억이고, 요거 해서 분자량 물는게 니은이고. 그럼 디것은 똑같이 100ml인데 A를 EW 넣었다니까? 그러면 A의 경우 이게 몰수몇 배? 두배 되잖아. 몰 농도 몇 배? 두배 되잖아. 배? 배 되잖아. 따라서 이 압력도 몇 배? 두배 돼버리는 거지, 뭐. 따라서 이 녀석의 두 배니까 얼마? 0.04. 맞네요. 이렇게 그냥 쫙 가는 거지, 뭐. 그지 쉽죠? 에? 오케이, 저이 식을 알고 있고, 이 보통 묻는 게 식의 대인만 해서 구하라. 그거 묻는 게 아니라니까, 왜 자꾸 비례의 반비례 묶여서 식을 이해하고 있냐? 그걸 묻는 거야. 예, 네, 다음 넘어갑시다. 이제 마지막 페이지, 18번. 예, 결합. 보니까 결합 에너지 가지고 엔탈피구하는 거네. 야, 결합에너지는, 어, 결합 끊을 때 에너지잖아. 이거 끊어가지고 원자로, 이거 끊어서 원자로, 그 다음에 이거 끊어서 원자로. 근데 그 결합에너지 가지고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 되잖니? 따라서 반응물 결합에너지는 순방향 더하고 생성물은 빼주는 거지. 이때, 결합에너지 계산할 때 분자식 잘 그려야 된다 뭐, N은 단일 결합이고, N은 삼중결합이고, 그렇지? N은, 어, NF3니까, 이렇게돼 있는 거잖아. 혹시 못하는 애들이 있을까봐. 그렇지? 이 녀석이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럼 거기에 NF 결합이 몇개 있어? 3 곱하기 2니까, 아, 이게 6개가 있는 거야. 이제 계산할까요? 엔탈피 그럼 N은 순방향이니까, N2. 하나 있으니까, 어, 940더 해. F2, 어, 150인데, 그게 3개를 끊어야 되니까, 어, 3 곱해서 더 해. 그렇지? 다음에 n은 역방향이니까 뺄 거거든. 그런데 여기에는 nf 결합이 6개가 있잖아. 따라서 6을 곱해서 빼. 요거를 계산하시면 h죠, 뭐. 아우, 싫다 하기가. 이건 450. n은 622, 67에 42, 1620. 그쵸? 그렇죠? 렇 622, 67에 42. n은 940. 그렇게 하면은, 아, 이거 얼마나 오지? 940. 1390, 어, 1390, 390, 230, 1390, 230 나오나? 마이너스 230이죠, 그렇지 요건가? 하여튼, 뭐 이렇게 되겠죠. 뭐, 알아서 계산하세요, 이렇게. 알겠죠? 어, 정의만 알고 있으면 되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19번가요? 19번 가요, 19번. 19번이 20번. 그나마 애들이 좀, 어려, 어렵... 어려운 건 아닌데. 시어넣할게슥 보니까 RT도 없으니까 비례식으로 풀라는 거고 PV는 nRT에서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몰수지 뭐. RT. 그렇죠? 그래서 슥 제일 먼저 봐야 될게 온도 변했을까 안 변했을까 먼저 보는데 온도가 200K, 300K으로 변했다니까. 따라서 온도 항목 살려놔야 돼. 그리고 몰수의 상대값은 P 곱하기 V 나누기 T. 어쨌든 몇대맺인지만 알면 되기 때문에 이걸 2라고 바꾸자고. n은 3으로 100넘으면 숫자가 좀 복잡해지니까. 따라서 빨리 몰수를 구할 건데. 자, p 곱하기 v. 이건 200 켈빈이잖아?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너는 2분의 1 몰이 있는 거야. 상대 값으로. 됐죠? 그럼 애들은 얼마냐? 압력이 안 나왔는데요, 쌤. 그걸 질량으로 풀라는 거지. 야, 똑같은 수소인데 질량이 3분의 1밖에 없어. 그럼 몰수도 3분의 1이니까 그렇지. 넌 6분의 1이 있는 거지, 뭐. 그럼 이 둘은 어떻게 푸는데요, 쌤? 어 질량이 두 배잖아, 그렇지? 그런데 수소는 분자량이 2고 헬륨은 분자량이 4거든. 그럼 분자량이 두 배인데 질량도 두 배야. 몰 수가 같구만 뭐. 그럼 애도 6분의 1몰이지 뭐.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게첫 번째, 요식 등등을 이용해서 각각의 몰 수가 몇대몇대 몇인지 를 빨리 먼저 계산해 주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온도를 3으로 올렸대. 200이 300으로 N은 2, 나는 이거 3 놔버렸으니까. 그래서 유지하면서 콕을 열어서 이걸 섞어버렸네요. 고정장치는 아직 안 풀었죠, 그렇지? 그럼 요두 개를 쫙 섞었을 때 압력은 다시 이식 가요. 압력식 바꾸면 뭐 되죠, 압력은? 압력은 부피 넘기고 T 넘기면 그렇지. NT 나누기 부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됐지? 야, 뭘수마야두개 합치면? 6분의 3? 6분의 1이니까 6분의 4, 3분의 2. 온도는 300켈빈이니까 3. 나누기. 부피는 1L, 1L. 고정장치니까 부피 일정하겠죠. 2, 이러면 되죠. 그거는 슥슥 지워지니까 1기압 떨어지네요. 그렇지 니은 됐네. p 는 1기압. 기억. 가, 가정 후 실린더 속이두 개의 압력은 같냐? 압력? 부, 이, 대입하면 되지 뭐. 뭘 몰수 같아. 딴. 부피같았단온도같았단 그러면 압력도 같은 거지 뭐. 아이고 분필보다 날씨. 그래서 당연히 같은 거고. 대체? 야, 디귿 갑니다. 디귿. 치, 뭐야? 꼭지를 닫고. 그 이제 그다음에 꼭지를 내가 닫았는데, 그렇지? 닫고. 그다음에 고정 장치를 풀어서 이 녀석의 부피를 측정했는데, 이거 골고루 썼게 되면 넓은 방 쪽으로 애들이 더 많이 간다라고 했잖아. 그렇지? 그런데 보니까 여기도 방 사이즈는 1 l 터고 애도 1 l 라니까 따라서 이 녀석들이 전체 합치면 몇 개니? 6분의 4개, 3분의 2개거든. 그게 여기, 여기 골고루 가는 거야. 1대 1로 나뉘어 가는 거야. 따라서 전체 3분의 2개 중에서 여기에 3분의 1, 그럼 여기에 3분의 1이 있는 거지. 뭐. 그리고 여기는 6분의 1이 있는 거고, 그렇지? 그 상태에서 고정정치를 딱 풀면 언제까지 이동해? 좌우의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그리고 온도도 같지 않니? 그러면 뭐야? 몰수는 부피에 비례. 각 공간의 부피는 몰수에 비례. 따라서 몰수는 2대1. 그럼 부피도 2대1. 전체 2L를 2대1로 나누게 되면, 어, 2 곱하기, 에가 있는 것은 전체의 3분의 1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부피는 3분의 2L가 되는 거죠. 됐죠? 음. 끝이죠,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여게 길리드 다 맞네요. 그래서 이게 19번, 기본적으로 이식 써가지고 활용할 수 있냐? 그거 묻는 거야. 아주 뭐 기본적인 걸 다음 20번 넘어가겠습니다. 20번, 네. 20번은 이제 그 많이 나오는 형태 중 하나인데, 화학반응식하고 기체운동이 섞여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걸 풀려면 어쨌든 화원에서 화학 반응식 기본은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최소한 기본은. 화학 반응식에서 전체 변화량까지 잘 쓰면 뭐 훨씬 더 빠르게 풀수 있는 거고. 그래서 요 20번 문제는 첫 번째가, 아, 화학 반응식 이해할 수 있냐? 요걸 제가 첫 번째로 하나 하는 거고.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실제 몰수 계산해야 되잖아요. rt 주어졌네요. 근데 처음부터 rt 넣지 만 그럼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따라서 우리가 pv는 nrt에서 몰수는 pv 나누기 rt인데, rt 값은 33으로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이걸로 먼저 몰수의 상대 값 구하고, 보기에서 실제 면몰이냐, 디급보기처럼. 그때 제일 마지막에 rt로 나눠져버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 가지고 몰수 먼저 계산하면 1 곱하기 1, 너 1이고, 1기압 1이니까 1이고 2, 3은 에 여섯 개 있는 거고. 그래서 하나하나 여섯 개 있는 거죠, 뭐. 근데 문제가 좀 특이한 게 x가 x는 위에 쓱 보니까 x는 aC 중 하나. x가 a인지 C인지 몰라. a면 반응에 참여했을 거고 C면 반응 안 했겠지, 뭐. 그 얘기야. 자, 그리고 꼭지를 열어서 반응을 촥다 시키면 피스톤. 여기 1기압. 여기 1기압. 여기도 1기압. 여기도 1기압. 전부 다 1기압으로 갖다 져 버리죠. 그래서 골고루 반응시키고 골고루 섞은 다음에 그냥 닫아버린 거야. 그랬구나 하고. 그다음에 추가 자료가 몰분율인데 세 번째가 이거예요. 세 번째 픽이. 몰분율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놓자고. 전 단순히 전체 몰수분의 이 녀석의 몰수로 이해하지 말라니까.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거 좀 넘어가서. 그래야지 뒤에 반응 속도까지 갔을 때좀 편하게 문제를 풀어. 이 몰분율은 위에는 B의 몰수 쓰고 밑에는 그렇지 전체 몰수 쓰잖아. 그럼 이몰 분열의 의미는 뭐냐는, 어, B가 만약에 1몰이 있다면, B 외에 나머지 녀석들이 2몰이 있다 이거지 뭐. 따라서 몰 분열의 의미는 B의 몰수와 이 녀석의 몰수 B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합쳐서, 그래야지 합쳐서 3이니까. 그럼 그거에 따라서 이제 풀어볼까, 우리가? B는 개수라고 돼 있고, B가 남았으니까 A가 다 사라졌겠죠. 그렇지 그러면 첫 번째, 어, A. X, 그 다음에 B, 뭐, 보기 좋게 한번 써줄게요, 제가. 왜 A를 왜 쓰지? C를 써야지. 그렇지 어, 어, X. 첫 번째, 음, X가 만약에, 아, X가 만약에 C라면. 좋아요, C. 그러면 여기에 하나 있었으니까, 그렇지 하나. 그리고 A, 요거는 다100%다 반응한 거거든. A가 하나 반응하면 C가 두개 생기거든. 그 결과 두 개의 C가 추가로 되겠죠? 그리고 B가 남아있다는 거야. 그치? 그런데 이거, 3분의 1이라는 의미는 전체가 2면 B가 하나 있다 이뜻이거든 그런데 여기는 전체가 얼마야, 그러면? 그렇지. 3대 버리잖아. 3. 현재 우리 X가, A, X가 C일 때를 잡고 하는 겁니다. 그럼 전체가 3이면 B 얼마? 그거에 딱절반이니까 1.5. 맞지? 그러면 이제 개수를, 마지막 조건은 개수 찾는 건데, 6개가 1.5 됐어. 그럼 B 얼마 사라졌어? 4.5 사라졌잖아. 그럼 B를 4.5라 써야 되거든. 말이 안 되잖아. A, A가 일반응하면 N은 4.5. N은 다 자연수인데. 그렇지 그리고 여기에 또뭐 있어? 3 이하나며, 두 번째 줄에. 3 이하의 자연수. 친절하게 다 써놨네, 뭐. 따라서 이거는 아니구나. 가는 거야. 그러면 X는 뭐야? 그럼 X는 A인 거지, 뭐. 아, 너 A였어. 그럼 A가 다 사라졌으니 A가 두개 사라졌거든. A 두개 사라지면 C. 그렇지, 네개 생기거든. 그리고 B인데, 어, 나머지가 2면 B는 하나 있어. 그럼 나머지가 4개면 B는 2개 있는 것이야 <laughs> 대체? 그럼 B 몇개 사라졌니? 6개가 2개 됐으니 B는 4개 사라졌죠. A 2개 사라지니까 B는 4개 사라졌죠. 그럼 A 하나 사라지면 B는 2개 사라지겠죠. 그래서 스몰 B 구하는 거예요. 기억 B는 2다. 요게 최종 상황인 거야. 그러면 이제 니는나 가정 후 혼합 칠린더 속. 아, 여기 부피 묻는 거지? 그럼 여기에 대입만 하면 되잖아. 그렇지? 요거는 그러면 부피는 P분의 N인데 압력은 1기압, 그쵸 전체 몰수는 6, 전체 부피가 6리터. 6L. 전체가 6리터인데 애가 1, 애가 3. 그럼 n은 몇 리터 하면 돼? 2리터 하면 되겠지. 1이 아니고 2리터. 그래서 틀린 거지. 됐지? 세 번째, 나가정호 실린더 속 C의 양. 계산하니까 전체 C가 4개인데 n은 2리터 되는 거야. 그런데 실린더 물었잖아. 실린더가 돼. 여기지, 여기지, 그렇지 그러면 전체 4개 씨가, 어, 1L, 2L, 3L, 1대2대3으로 나뉘어 가거든? 그럼 전체 6L 중에서 여기는 2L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비것 계산해요. 전체 4개 씨 중에서 전체 6L 중 2L 부분이 여기에 씨가 있다. 6분의 2. 그리고 실제 면번인지 물었으니까, 마지막 계산하는 거. RT를 넣어주면 끝나는 거야. 33분의 1. /3. 됐죠? 되게, 뭐, 대, 계산해야지. 제, 엔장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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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4, 2, 3은 6 곱하면 99, 4, 99번에 4. 맞네. 그래서 답은 기억디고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잖아요. 그지 어쨌든, 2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쌤 봤을 때, 요거 쓰는 거 하나. 이건 뭐다 기본이니까. 그지 어, 다음에 화학 반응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그 다음에 뭐, 이게 뭐, 자연수 조건도 뭐, 나와 있잖아. 친절하게도. 그렇지 세 번째는 조금만 내가 한다 싶은 친구들은 몰 분율. 익숙해지면 딱 보자마자, 음, B 하나구나. 전체가 두 개면. 음, 전체 두 개면 B가 하나야. 그런데 뭐야? 세 개야? 그럼 B는 1.5개겠지 뭐. 바로바로 개수 바로 나오는 거야. 너 1.5개면, 그 다음에 개수 조건 따라서 너는 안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20번 푸는 것도. 요 정도만 좀 체크해 놓으시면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튼 간에 여기까지 이제 문제풀이 해설을 했는데, 점수가 상대적으로 좀 낮다. 좀 많이 낮은 친구들은 아직 개념이 다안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6월 평가원까지 그 차분하게 개념 위주로, 어려운 거막 풀러 하지 마세요. 개념 위주로만 쭉 가도, 한 20문제 중에서 16개까지는 충분히 맞출 수가 있거든. 오케이? 그렇게 하고, 뭐 실수를 했다. 그럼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뭐 기체 파트 이쪽이 좀 어려웠다. 이쪽 집중하세요. 아직까지 모든 킬러들 중에서 이제 주로 나오는 킬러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뭐 기체는 한그 킬러들 중에서는 중간급이라고 보시면 되거든? 그거 하나만 딱 나온 거니까 이 시험에서는. 그래서 6월까지 이제 그 킬러들을 잡아갔는데 포커스 맞춰서 공부하시면 될 거야. 하여튼 여기까지 해서 화학2 경기도교육청 4월, 아, 올해는 5월에 했죠. 5월에 한 경기도교육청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험 본다 고생했어요. 에? 어? 에? 어? 바이바이.